내일 회사에서 돈을 줄 거야.
5만 원 줬으면 250만 원짜리 컨텐츠 만들어 와야지.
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왜 그럴까요?
지금은 아침 7시. 오늘부터 자기 전까지 만원으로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교통비로 거의 한 4,000원 가량 빠진다고 생각하고 쓸 수 있는 돈은 6,000원인데 6,000원으로 어떻게 하루의 행복을 <laughs> 그럼 한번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 지금 차인데요. 지금 바로 출근은 아니고 심부름을 갈 것 같거든요. 빨래방을 <laughs> 들렀다 가야 돼요. 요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빨래가 안 말라가지고 막 엄마 아빠가 막 빨래가 너무 안 말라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제가 어제 기회다 제가 해올게요 하고 나와가지고 식량을 좀 얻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일단 심부름을 갔다 오겠습니다. 저희 회사는 자율출근제라 1시까지거든요. 물론 퇴근 시간 좀 늘어나지만. 가자! 아 배고픈데 편의점 가서 뭐라도 먹고 싶은데 돈을 쓸 수가 없으니까 미치겠네. 일단 다시 집에 왔거든요. 회사 갈 준비하고 집에 있는 거 먹을 거 새벽을 정당한 딜이라 생각하고 몇 개 좀 가져가겠습니다. 오, 이렇게 도시락을 싸주셨네요. 네? 아이고, 부모님께서. 네, 원래 도시락 안 먹는데 오늘은 날이 날인 만큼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250원 저의 첫 소비입니다. 비가 진짜 많이 오네요. 오롤리데이로 출근을 합니다. 행복이 가득한 해피어 마트. 네, 저는 사무실 도착했고요. 네, 저의 오늘 점심 도시락입니다. 저희 점심 먹으러 가는 사람들 별로 안 부럽네요. <laughs> 점심을 그거 저 조용히 하세요, 조용히. 점심을 먹었고요. 화요일마다 릴스를 찍어요. 오늘은 양말 릴스인데요.
오, 좋아. 지금. 좋아.
아, 됐다!
Good. 된 거 같아.
저희 방금 릴스 찍었고요. 목이 말라서 커피를 마시고 싶은데 커피가 4,500원 이상 하니까 전 재산이 날라가서 마실 수가 없네요. 카페라떼를 마시고 싶거든요. 역시 행복은 돈으로 사는 건가 봐요. 뭐 다른 방법 없을까요?
다 커플한테 사달라고 그래요.
그렇게 남들에게 구걸하며 살고 싶지 않아요. 다 커피 마시고 싶다. 라떼, 바닐라빈 라떼 마시고 싶다.
행복 나눠달래.
아니야.
아, 저 오늘 행복 너무 많이 나눠줘가지고 <laughs> 더 나눠주면 제 행복이 없을 것 같아요.
저는 콜라를 마십니다. 회사에선 돈이 없어도 공짜 콜라와 공짜 얼음으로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잖아요. 훨씬 맛있네요. 왜냐면 롤리 주머니에서 돈 빠져나가는 소리잖아요, 이게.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고 더 행복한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오롤리데이 컵을 안 썼네? 이거 쿠키 먹어도 돼요?
먹어, 먹어, 다 먹어.
실례합니다.
10,000원은 이렇게 다 충당.
지금 이제 퇴근 3시간 정도 남았는데 제가 느낀 행복은 이렇게 공짜로 생긴 것들 뺏고 훔치고 구걸하고 먹는 것들, 이럴 때 제일 행복해요. 내 돈 안 쓰면서 남의 거 뺏고 훔치고 구걸해서 먹을 때 그때 행복해요. 배가 너무 고파요. 복숭아? 먹고 싶지 않아. 어? 이거 맛있겠는걸? 제주 메밀 비빔면? 이거 제주 메밀 비빔면 2개 가져가도 돼요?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사다리 타자.
몇 명이야 그러면? 13명, 14명, 12명?
12명, 12명.
그러면 한 개씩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야?
어, 됐다, 됐다. 의미가 없어. 그거 갖다 줘.
조랑 에이미.
쉐이크
쉐이크, 그러니까 쉐이크.
너 쉐이크도 보면은 식물성 있어.
어?
열어봤어?
저런 옷.
치즈 소중하게.
에다 해서.
저 같은 말을 막.
그냥 평균적으로 달리.
42.19를 선수로 나가려면
피자도 얻어 먹었고요. 회사에서 돈을 아예 안 썼네요.
빨리 무슨 소리야? 피자 한 조각이 2,500원이야.
여기 퇴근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거울 있어서 셀카를 찍기도 하거든요. 소소한 행복 중에 하나예요. 아, 비 진짜 많이 온다. 아니, 돈을 못 썼어요, 돈을. 나 오늘 3,000원 교통비밖에 안 썼어. 아, 집에 왔는데요. 얘는 무무입니다. 빗소리 들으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는데 너무 좋네요. 아, 밥도 먹기 귀찮다. 오늘은 뭔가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뭔가 내 몸도 축축 내리는 비처럼 철벅철벅 처지는 느낌?
여기가 어디야?
빗소리 듣다가 자다가 일어나서 이제 다시 자려고 합니다.
제가 느낀 행복은 이렇게 공짜로 생긴 것들 뺏고 훔치고 구걸하고 먹는 것들, 이럴 때 제일 행복해요.
해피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출근하러 갑니다. 원래 8시 45분에 일어나서 조조영화 보려고 했는데 완전 망했고요. 그냥 점심때쯤 출근해서 저녁에 5만 원 쓰려고요. 저는 일단 출근을 하면서 밥을 사는 걸로 돈을 쓰고 퇴근하고 나서 뭘 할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성수역 내려서 가고 있는데 점심을 아직 못 먹어가지고 어니언에 들려서 소금빵을 사려고 합니다. 사실 뭐 행복이 별거 있나요? 배 부르고 등 따숩고 비 많이 안 오는데 <laughs> 출근하면 그게 행복 아닌가요?
결제했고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의 득템입니다. 김치는 열심히 회전 중입니다. 아침에 와서 출근 거품 거품 빵이랑 런던 자리에서 좀 먹으면서 이제 일을 좀 하겠습니다. 거품 가득한 두유 라떼, 소금빵 2개랑 복숭아 하나랑 파프리카예요.
점심시간이라서 다들 사무실에 아무도 없어요. 다까지 먹어버리면 9시에 퇴근하는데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밥을 먹고 내가 뭘 좀 해볼게요. 저도 이제 퇴근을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저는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안녕. <laughs> 굿바이. IFC 먹었고 저는 배고프니까 냅다 지하 3층으로 내려가서 장사랑을 빨리 찾겠습니다. 저 운영 시간을 확인하고 왔는데 약간 다 마감하는 분위기여가지고 밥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이거 밥 못 먹으면 행복지수 엄청 떨어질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. 망했다. 얼른 가는 것 같아요. 저 지금 약간 단단히 망한 것 같은 게 마감이 9시인가 봐요. 영업은 10시까지 해도. 나 진짜 어디로 가지? 지금 노티드가 약간 저의 마지막 희망이거든요. 도너츠랑 음료수 먹으면 될 것 같은데. 예매를 빨리 했어야 됐는데. 제가 영화 보기 20분 전에 화장실 갔다 보니까 손이 너무 가벼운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나 지금 우산을 노티드에 두고 온 것 같은데, 여러분 행복은 바른 정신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계획성. 아니 헤어질 결심은 어떻게 세 번 봐도 아니 세 번째 더 좋을 수 있죠? 지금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일단은 비가 많이 오는데 밖에 나가서 택시를 잡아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집에 갈 택시는 없어. 비가 너무 많이 와요.
마침내 구조된 거야.
저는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. 집이다. 살 것 같다. 진짜 welcome, welcome back이야. <laughs> 지금 1시 반 정도 됐고 5만 원의 행복은 여기서 끝내보려고 합니다. 5만 원을 다 못 썼지만 이 정도 쓴 거면 저는 진짜 만족스럽고 평일에 제가 할 수 있는 행복한 일들을 다 끌어다가 오늘 한 것 같아요. 계획했던 일이 한번 어그러지니까 제가 출근을 늦게 하고 일정들을 되게 늦게 소화를 했잖아요. 근데 어떤 행복은 그 시간이어야만 좀 더 행복감이 배가 되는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에는 시간 관리라든지 계획도 좀 더 철저하게 짜가지고 훨씬 누릴 수 있는 행복을 더 많이 누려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5만 원은 정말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저한테는 진짜 딱 알맞게 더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고 그냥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을 아무런 마음의 거리낌 없이 쏙쏙 뽑아서 할 수 있는 예산이어가지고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 안녕, 안녕히 주무세요. 전 이제 good rest happier life 하겠습니다. 안녕!
안녕하세요, 호섭입니다. 조금 전에 출근을 했는데요. 또 오늘 3만원의 행복, 제한된 금액으로 얼마나 재미있게 또 하루하루 행복하게 사는가 콘텐츠를 찍기로 했으니까 3만원을 어떻게 쓸까 고민을 해봤는데 기본적인 출퇴근비랑 식사비 빼고는 재테크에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요 10,000원을 불리는 걸로 해서 오늘 하루 점심 저랑 뽕사부 가실 분?
찰리 유치장 가실래요?
비 와가지고
어? 뽕사부 먹는다고?
사주실 거예요?
아니, 사주지는 못하죠. 아무도 뽕사부 안 먹어요?
먹고 싶어?
저 어!
알았어. 그래, 먹어줄게.
오케이.
가자.
아, 5,000원짜리 먹다가 거하게 먹어. 맛있게 드세요, 도스.
많이 먹어.
네.
하나만 살 수 있어?
주스랑 프로틴이랑 서울 우유를 샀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
잘 먹겠습니다.
아니 이거 오늘 내가 찍는 그 3만원의 행복 브이로그에는 별로 상관이 없지만 우리 엄마 이거 보시거든요.
아,
감사합니다. 엄마가 보내주신 거야?
엄마가 보내주셨어요.
감사합니다. 여사님 감사드립니다.
비오, 점심 먹었어요? 아니 우리 콘텐츠를 찍고 있는데 재테크 좀 해보려고. 10,000원으로 사볼 만한 게 뭐가 있을까? 근데 나 오늘 사서 오늘 이따 장 마감하기 전에 팔아야 돼. 아니면 보고 추천해줄 만한 거 나한테 카톡으로 해줄래요? 원래 아침에 샀어야 됐네요. 주식을 하려면은. 3만 원을 받았는데 31,000원을 만들었습니다 라고 하면은 다른 팀원들 한 보기 대단해 보이지 않을까요? 아닌가? 지금 남는 돈이 14,150원. 그러면 교통비 빼고는 한 10,000원 남은 것 같아요. 요즘 프로젝트가 많아가지고 요즘에는 거의 10시쯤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콜라보레이션도 많고 또 NFT도 있고 뭐 다른 기획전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같이 하다 보니까 요즘엔 계속 <laughs> 늦게 가는 편이에요. 근데 또 계속 늦게 간다고 처음에는 가서 야식도 먹고 아니면은 피곤하다고 빨리 자버리고 이랬는데 요즘에는 늦게 가도 꼭 운동을 하는 편입니다. 하고 안 하고가 되게 크더라고요. 운동을 안 하면 오히려 더 많이 피곤해서 집에 가서 운동을 하고 오늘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
실례합니다.
뭐 자고 있었어? 나 운동 좀 해도 돼, 여보? 정리만 하고 운동을 좀. 요가 매트도 준비가 됐고, 제가 요즘에 그 집에서 하는 맨몸 운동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가 이분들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. 땅끄 오드리 되게 많이 보시더라고요. 3만 원으로 여기까지 딱 쓰는 걸로 해서 운동하고 아까 샀던 단백질 음료 먹고 오늘 딱 깔끔하게 잔액이 한 1,000 얼마 남은 것 같은데 그건 아마 내일 반납하면 될 것 같고, 샀던 주식은 내일 아침에부터 얼마나 오르는지 볼 수 있어서 내일 아침에 한번 보고 한 3, 4일 있다가 수익이 나면 팔아서 팀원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겠습니다.
팀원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